짠! 짠! 피자 먹어볼게. 피자 이마트 피자 콤비네이션 피자 헤이. 피자 먹어볼게. 피자 이마트 피자 페퍼로니 피자 헤이. 피자 먹어볼게. 피자 이마트 피자 페퍼로니 피자 헤이. 피자 먹어볼게. 피자 이마트 피자 페퍼로니 피자 헤이. 페퍼로니 피자랑 콤비네이션 피자 이마트에서 삼천백이십 원 주고 샀어. 아, 삼십 퍼센트 세일이 아니고 이십 퍼센트 세일 해가지고, 아, 먹어볼게. 음. 페퍼로니 피자. 음. 콤비네이션 피자. 음. 음. 음.